제십삼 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요 며칠 오던 비도 그치고 날씨도 좀 풀린 것 같습니다. 때가 되면 비도 그치고 추위도 가고 봄도 오고 그 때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느끼게 됩니다. 자, 오늘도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어, 일 절에 그때 마침이란 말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이전 십이 장에서 말씀하셨던 시대를 분별하라 라는 이 말씀에 대한 예 또는, 어, 이어가는 말씀이 오늘 십삼 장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십삼 장 서두의 앞부분에는 두 가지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 시대에 관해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님께 아뢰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당시에 빌라도는 남쪽을 다스리던 지도자였고 북쪽은 우리가 알고 있는 헤롯이죠. 그런데 남쪽의 통치자가 북쪽 갈릴리 사람의 피를 다시 말하면 죽여서 짐승의 피와 섞어 제단에 내어놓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북쪽에 있는 사람들을 학살했던 그 사건에 대해 지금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다시 말하면 갈릴리 사람의 무슨 큰 죄가 있길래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합니까? 라는 질문이겠죠. 근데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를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들의 죄 때문에 당하는 핍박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점은 갈릴리 사람들이 참 억울하게 또는 그 죄로 인하여 죽었던 그건 문제가 아니라 말을 걸어오는 자신의 갈릴리 사람보다 의롭다고 생각했던 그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이 갈릴리 사람들처럼 될 것이다 라고 질타하는 거죠. 또한 사건에 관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예루살렘의 열여덟 사람이 즉사한 사건을 또 예수님께 아뢰일 때 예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의 죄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의 죄보다 커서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한 줄 아느냐? 너희에게 말하지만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처럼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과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은 모두 그들의 죄, 우리의 죄의 결과라고 보는 것은 합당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런 사건을 볼 때마다 우리의 판단은 아, 그들이 죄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거야. 나는 뭐 죄가 많아서 이런 괴로움이 있나? 우리는 왜 죄가, 죄의 저주 아래 있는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이런 사건을 볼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는 기회로 삼어라 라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인과응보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일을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슨 큰 죄가 있길래 이렇게 오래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이 없을까? 다른 사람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죄가 있길래 난 이렇게 힘들게 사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고난과 어려움, 그 깊은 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붙드는 것, 그 뜻을 기다리는 것, 그 뜻으로 내 삶에 풀어내는 문제의 어떤 열쇠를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시대를 분별해야 될 구체적인 사건을 첫 번째 회개하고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육 절 이후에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와서 그 나무의 열매를 구했지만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지기에게 야, 왜 열매가 없느냐? 도대체 삼 년 동안 열매가 없다니 말이 되냐? 라고 했을 때 포도원지기가 올해만 금년만 그대로 두십시오. 제가 부지런히 부지런히 거름도 주고 잘 돌볼 테니까 일 년만 기회를 주십시오. 그때 열매가 없다면 그냥 다 뽑아버리세요 라고 부탁하는 한 얘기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포도원지기는 예수님, 그리고 포도, 아, 나무, 무화과 나무는 우리를 비유한다고 생각됩니다. 포도원지기였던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말씀을 전하고 감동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시며 우리를 돌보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기대하는 열매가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밭에서 뽑힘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경고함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삼 년이나 두었는데, 근데 여러분 이건 삼 년의 삼 년이 아닙니다. 대개 중동에서 무화과 나무를 심으면 삼 년까지 아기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안 맺을 수 있는데 맺었던 모든 열매는 부정한 것으로 여겨서 거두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사 년 차에, 삼 년이 지나고 사 년 차에 맺는 열매는 첫 열매로 여겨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오 년 차가 되면 이제 주인이 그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취해 가지게 되죠. 오늘 포도원지기가 삼 년 동안 없었다 이 말은 오 년 차부터 시작해서 삼 년이라면 적어도 팔, 구 년이 지나도 아무 열매를 맺지 못했고 주인의 마음을, 마음을 화나게 했고 슬픈 상황들이 펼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의 삶을 이 얘기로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을 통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로 우리와 같은 동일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드리지 못한다면 또 주님 우리에게 열심히 걸음을 주고 은혜를 끼치고 감동케 하시고 능력으로 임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어 하나님의 밭에서 뽑힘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주님이 말씀합니다. 회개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아름다운 탐스러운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세월과 상관없이, 아니 세월이 갈수록 더 위험스러운 일임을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로 보여진다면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뻐한 열매를 맺어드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잎이 무성한데 말은 뭐 유창한데 뭐 이런저런 대단한 믿음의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주님께 내어놓을 만한 회개의 열매, 삶의 열매, 영적 열매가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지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올해도 그냥 두십시오. 올해 말에 가서 정말 그 열매가 없다면 이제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찍어버리십시오. 그 나무가 우리라면 섬뜩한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나를 통하여 주께서 맺기를 원하시는 열매를 얼마나 맺어드리는지 우리의 삶을 주께 내어놓고 점검받고 새롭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때때로 우리의 삶에 원하고 화려하고 멋진 것을 추구하다 보니 하나님이 정작 원하시는 거룩의 열매, 회개의 열매, 정직의 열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열매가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온 우리의 걸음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주님, 언젠간 주님의 때가 오면 기회를 주셨던 그 시간이 지나면 그 열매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찍혀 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회개의 열매를, 오늘 하루 사랑의 열매를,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기 위해 내 삶을 내어드리고 또 기도로 쌓아드리고 삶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겨울이 가고 봄이 오듯 이 모든 시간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시간을 멈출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만한 열매가 얼마나 있을지 미리 준비하며 맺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큰숲 가족들, 어디에 뭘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어드리는 일에 내 삶을 맞추어 살아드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